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 제품은 캐슬 오육일오 제품이고요. 용감한 기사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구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제조국은 체코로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른 모델이겠죠? 칠공구사 왕의 성도 있고, 네, 칠공구삼도 있네요. 네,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리뷰 한번 해볼게요. 그 요즘 리뷰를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네, 봉투가 하나 있고, 여기 설명서가 하나 있네요. 네, 일단 설명서 먼저 볼게요. 네, 오육일오 캐슬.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리뷰 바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갑옷이 벌써 이렇게 입혀져 있네요. 신기하게 벌써. 은색 갑옷, 와, 멋있네요, 진짜. 반짝반짝하고. 일단 이렇게 하고, 네, 얼굴을 먼저 끼겠습니다. 네, 이거 생각보다 뻑뻑하네요. 그리고 여기 다리가 있고요. 아, 갑옷이 원래 끼는 게 아니군요. 잠시만요. 그냥 껴져 있어갖고 <laughs> 끼려고 했는데, 아, 머리가 안 빠져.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네, 뺐습니다. 아, 머리 빼는데 너무, 이게 너무 오래돼서 머리 빼는 게 진짜 오래 걸리네요. 네, 일단은 네, 다시 머리 껴주겠습니다. 음, 머리가 원래 잘 들어갔는데 이건 특이하게 머리가 안 들어갔네요. 불량인가? 네, 그리고 여기 어? 투구가 잠시만요. 투구가 두 개네요. 네, 은색 투구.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창과 방패를 좀 볼게요. 그리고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그 바사삭 부러지는 갈색 브렉이네요. 또 부러질지 모르니. 네, 여기다가 잠시만요. 그리고 네, 여기다 끼고, 그리고 네, 하나 더 꽂고, 네, 여기다 꽂고, 네, 그리고 하나 더 꽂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꽂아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것도 껴주고, 여기다가 헬멧 달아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네, 칼을 꽂아주겠습니다. 네, 원래 여기다 방패도 꽂는 건데 방패도 꽂아줄게요.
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네, 요게 완성됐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서 있을 수 있나? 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쓰러졌다. 잠시만요. 네, 여기 완성샷입니다. 용감한 병사와 갑옷과 칼, 그리고 투구, 방패까지 있습니다. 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